같이 하시는 분이 영상 찍으실 거면
아, 예, 예, 예.
됐나? 됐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 로스트아크 디어 프렌즈 페스타에 오신 모험가분들 환영합니다. 현재 코인으로 참여 가능한 뽑기 이벤트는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 진행을 위해 잠시 종료되었습니다.
돌아왔어요? 아, 다행이다. Good.
쇼케이스 종료
잠시
갑자기 왜 끊겼지?
후 코인을 소지하고 계신 모험가님께서는 퇴장 시 코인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종료된 거래. 밥도 잠시 바꿨나 봐.
가디건의 롱치마예요.
있도록 출구에 뽑기 머신이 운영될 예정이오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아, 나 머리카락이 너무 앞머리가 길어서 자꾸 눈에 자꾸 눈 찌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코인으로 참여 가능한 뽑기 이벤트는
아이린 분도 외박 나오셔서
아, 그냥 이거 필터 꺼야겠다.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 진행을 위해 잠시 종료되었습니다.
계속 뭐 이래. 필터가 왜 설정돼 있는?
스트라이크 가서 내놓으라고 해주세요.
쇼케이스 종료 후 코인을 소지하고 계신 모험가님께서는 퇴장 시 코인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출구에 뽑기 머신이 운영될 예정이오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스트라이커 이제 기억도 안 난다. 난 지금이 좋다.
고맙습니다.
난 지금이 좋아.
트위치 왜 집계가 안 되지, 시청자가? 통곡 키가 커진 것 같다고요? <laughs>
나 시청자분들이 키링이랑 키캡도 엄청 많이 주셨어. 이거 집에 가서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아, 됐다. 이제 집계 됐다. 렉이었나봐.
아니, 오늘 집에 가서 방송 못 키고 내일 킬 거, 아, 내일 휴방이네, 나. 화요일 날 켜야겠네. 저 월요일 휴방이잖아요.
아, 다리 아픔. 아니요, 안 키죠.
아니요, 설마 월요일 날 뭐 그래서 우선 오늘은 못 켜요.
이제 바로 집 가는 게 아니라 그 비방으로 스트리머들 만나고 집 가면 뻗을 듯.
왜냐면 끝나고 나서 돌미님이랑 주원이랑 갱주님이랑 만나서 저녁 먹거나 또 돌미님이 술 마시자고 하셔가지고 술도 한 잔 마실 것 같아요.
보드카? 나 보드카 안 먹어봤는데. 보드카? 쫀지님이 보드카페 가자 그랬는데 뭔 보드카페냐고 보드카나 마시자고 그랬어, 돌미님이. <laughs>
보드카페 가자고 했는데 방금 들으셨죠? 보드카페 가자고 했는데 돌미님이 술 먹자고.
어? 뭔 보드카페냐고 보드카나 막 먹자고 <laughs> 그랬어.
내가 미리 보드카페 갈 거면 어디 가야 되는지 뭐죠? 어디 보드카페가 좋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찾아보려고 했는데.
나 보드카 안 먹어봐서. 보드카 도수 빡세?
어, 아, 그럼요.
또 빡세?
아유, 안녕하세요.
보드카?
아, 진짜로?
40도라고? 아, 진짜? 미쳤네. 나는 한 잔 커지겠네.
직원이랑 아니 매칭해서
착조님 인기 많습니다. 지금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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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아니, 나도 보드카페 가고 싶음. 보드카페 가서 그 보드카페 그 여러분 뱅이라고 알아? 뱅? 보드게임 중에? 그 서부시대 마피아 게임인데 그거 하고 싶음. 그거 진짜 재밌는데.
아, 그래요?
뱅 개재밌는데 뱅 하고 싶은데 뱅. 뱅 알죠? 뱅. 뱅 하고 싶은데 또 싫어하는 사람 억지로 데려갈 수 없으니까.
이거 알겠다. 가운데 있고 우리가 양옆에 있어야 돼.
술 파는 보드카페 없나? <laughs> 사람 많아야 재밌지. 근데 우리 사람 많잖아. 갱준 씨집까지 와가지고 저게 뭐야, 5명, 5명이면 뱅 할 수 있어. 최소 5명부터야 뱅이. 4명인가?
근데 제가 어제 해봤는데
7080이 뭐야? 아, 이상한 말 하지 마. 뱅 진짜 재밌음. 뱅 보드게임 중에 뱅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돌매님이 왜 7080 거기를 가? 스플렌더도 재밌음. 스플렌더. 그 스플렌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보석 저기 칩으로 보석이나 그 상인 카드 사가지고 점수 15점인가 16점 되면 이기는 게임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그거 재밌음. 그거 재밌더라. 격돌 줄 미치겠어. 나 이거 몇 분에 기다렸지, 얘들아? 나 지금 이거 격돌 줄 몇 분째지? 30분 기다렸나? 보드카페 알바 있냐고요? 중학생 때 좀 많이 다녔어, 중학생 때. 그리고 다빈치 코드랑 저기 제일 그 무난한 루미큐브. 루미큐브는 핸드폰에도 깔려있음. 레벨 24임. 루미큐브 재밌음. 스컬킹이야? 벌레 카드 게임은 뭐지? 제일 국룰 게임 할리갈리, 루미큐브, 다빈치 코드. 고스트도 재밌음. 고스트.
나 때는 원카드도 인정. 그리고 블랙잭도 재밌지. 블랙잭 있는 보드카페 가면 블랙잭도 가면 그 약간 심플하고 재밌어.
내가 빨간, 오른쪽이 빨강, 왼쪽이 파랑이야.
의외로 펀치기계 잘 못 침. 예전에 펀치기계 잘못 쳤다가 손목 아작나가지고 손목 그 부어가지고 잘못 쳐서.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포커. <laughs>
꺼냈어, 꺼냈어. 이거 50분에 콘서트 문 닫는데요. 이거 빨리 하고 가야 돼.
아 그래도 여러분 이제 끝이 보여요.
근데 앞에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제 끝이 보여.
보여.
줄이 끝이 보여. 봐봐.
바로 앞 보이시죠?
이제 끝이 보여. 우리 한 줄 남았어. 우리 딱 한 줄 남았어. 끝이 보여. 이제 밖에 부스 다 문 닫아요. 저희 할 수 있는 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콘서트 닫는 게 아니라 부스가 이제 닫는 거지. 그 야외 그게 시작하면. 여기가 막차야, 여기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찍어달라고 할게요.
여기가 막차 시침. 막차 시침.
지금 중요한 게 이거 하고 나서 빨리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야 될 것 같아요. JR 뭐라고 하셨죠? 저희가?
그거 몰라. 이따 봐야 돼.
네, 알겠습니다.
나 지금 방송 중에 못 나가가지고.
예. 와, 근데 이거 50점 거의 다 넘으시고.
쫀지님 밥 먹을 거예요?
아, 못 먹는데요. 마감했대요.
아, 진짜? 아우, 쫀지시치. 밥도 못 먹고. 어휴, 어휴. 난 다 먹었는데.
지면 이거죠? 지면 되는 거죠?
아니, 안 한다 했잖아요.
아니, 아까 한 다음에 뭐라도 걸어. 지면 해. 어차피 둘이서 같이 하는 거야.
안 한다 했잖아.
둘이서 같이 하는 거야. 점수 더 많이 나오는 사람이 하는 거야.
그래?
어.
본인께 더 먹어.
본인 건 여기에 가방 하나 더 둔 거고, 난 가방.
응, 아니야. <laughs>
한 분이요? 저요. 아, 나 못 들었어.
거의 다 왔다, 여러분. 여기에요.
안녕하십니까? 2023 로스트아크 지역 프렌즈 코스프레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제 영이야.
선생님 앞에 가서 할 수 있어.
14시 정각부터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맨날 버려.
모험가분들께서는 모두 13시 50분까지 무대 객석으로 이동하셔서 로스트아크가 준비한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터치식. 스크린 터치식. 터치 스크린 맞음 맞음.
짐 들어주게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객석에 놓여져 있는 응원봉은 지급품이 아니오니 쇼케이스 종료 후 다시 의자에 놓아주시고
찡찡대지 마. 무겁다고 찡찡대지 마. 올퍼펙 하면 2만 골?
50점 넘길 수 있나요? 야,
추가로
야, 올퍼펙 가능함?
있잖아.
행사장에서 발견된 분실물은 등록 데스크에서
나 혼자만?
카멘 처음에 해본 사람 중에 나 모르는 사람 없었잖아.
보관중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이 있으신 모험가님께서는 등록 데스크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퍼펙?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14시 정각부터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그래?
모험가분들께서는 모두 13시 50분까지 무대 객석으로 이동하셔서 로스트아크가 준비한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나 앞에 6분 남았어, 6분.
객석에 놓여져 있는 응원봉은 지급품이 아니오니 쇼케이스 종료 후 다시 의자에 놓아주시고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겠노. 안 돼, 이거 따로 못해요. 같이 해야 돼.
추가로 행사장에서 발견된 분실물은 등록 데스크에서
따로 하려고 했는데 뒤에도 많이
앞에 이제
보관중입니다.
기다려서 그냥
5분
잃어버린 물건이 있으신 모험가님께서는 등록 데스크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뒤에 좀 많이 기다려. 우리 따로따로 하면 한 명 한 명씩 그 차례대로 해야 돼가지고.
고맙습니다.
따로 하려다가 그냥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나갈 수가 없잖아. 음악회 굴려고 지금 여기서 복도를 나갈 수가 없어. 4분 남았어.
너무 신난다.
맞아. 2분 남았어.
네, 추가적으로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코인으로 참여 가능한 뽑기 이벤트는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 진행을 위해 잠시 종료되었습니다.
곧 합니다, 격돌.
쇼케이스 종료 후 코인을 소지하고 계신 모험가님께서는
곧.
출구에 뽑기 머신이 운영될 예정이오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코인으로 참여 가능한 뽑기 이벤트는 2023 로스트아크 윈터 쇼케이스 진행을 위해 잠시 종료되었습니다.
음악회 이거라도 해야지.
쇼케이스 종료 후 코인을 소지하고 계신
아, 이거 다 우리야, 다 우리야.
7시 우린 비방해야지. 비방에서 스트리머 모여야죠.
출구에 뽑기 머신이 운영될 예정이오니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거 누구 잠깐만. 이거 빼야겠다. 짐 저기다 올려주시고 여기서 올려주세요.
맞다.
아니, 이걸 빼야 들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이걸 빼라고요?
감사합니다. 저 혹시 이걸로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제 걸로.
네.
양쪽 다? 안 되네.
양쪽이 어려울 것 같아서.
아, 그래요?
<laughs>
이거 그럼 나는
잠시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잠깐 유지하자. 잠깐 유지해.
저희 하실 때 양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아, 괜찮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임? 내가 오른쪽 해?
됐다!
이거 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들어.
아, 씨. 아, 나 졌다. 아니, 이거 어떻게 드냐? 아니, 안 보여. 야, 나 못 들겠는데?
이거 코인 받아야 돼. 내가 이거 들고 있을게. 야, 빨리, 그거 빨리 해. 받으세요.
아?
이거 뒷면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바꿔 나가는.
선생님 어딨어?
뚠디님 어딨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리대로 앉는 거죠.
어, 자리대로 앉아야 되는데 잠시만.
어디로 앉아야 돼요? 저 51점이요.
J열 78이었나 89였어. J열 78 아니면 89야.
몇 구역이요?
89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다시 잠시만요. 저 방송 잠시만요.
저 끝에요, 끝에. 왼쪽 끝에.
아, 잠만 나가 있었어. 나가 있었어.
저희 2구역 여긴가? 저희가 맞는 것 같아요. 19구역이요.
여기 A9 19인데?
여기다 9구역. 제1, 2요?
9구역 J1, 2.
여기.
여기 맞나봐.
끝으로 들어가세요. 저 그냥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이렇게 보여줄 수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보여줘? 이렇게 할 수 없잖아. 그냥 방종하고 즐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전 좀 이제 방종하고 이제 좀 즐기고 나머지는 유튜브로 찍을게요.
이제 저도 가보겠습니다. 음악회 때 조용해야 되니까.
안녕.
감사했습니다. 예배 때도 꺼야 되고 음악회 때도 이거 지금 계속 들고 있기가 빡세가지고. 아니야, 좀 쉬면서 저도 감상 좀 하겠습니다. 똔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아, 코눌라 여러분들. 아, 예, 시청자 코승이 분들.
<laughs>
예. 재밌게 놀다가 갈게요.
안녕.
안녕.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다 보네?
어떻게 종료하지?
그렇네.
아이고다. 아, 나 진짜 보러 갈게요.